여러분 안녕하세요. YYBros예요. 오늘은 한번 오버워치를 해볼 건데 이번 판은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저는 대기시간이 너무 긴 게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그래도 대기시간이 없으면은 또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판도 좀 잘 이기고 싶네요. 전판에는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 캐서디 스킨이 멋지네요. 일단은 빨리 가려고 순간이동을 한번 써야겠어요. 저기서 저기 오네요. 상대 탱커는 로고드니까 끌어당기기 안 잡히게 좀 조심해야겠어요.
로고도 아니야. 로고도 아닌데?
제 동생이 로고드 아니라고 알려줬어요. 디바였네요. 제가 잘 못 봤어요. 멀리 있어서 살짝 큰 덩치가 <coughs> 로고드인 것처럼 보였어요. 여기는 요건 샷건이어서 다 맞으니까 좀 좋네요. 체력이 없으면 이렇게 도망치면 돼요. 제가 당황해서 그런지 제가 죽었어요. 원래라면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깨 힘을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순간이동으로는 최대한 멀리 가는 게 좋아요. 다행히도 저 리퍼를 처치하는데 성공했어요. 이번에는 침착하게 해서, 침착하게 해도 이거는 소용없네요. 이제 제 궁극기가 다 차가는데 얼른 차면 좋겠어요. 이제 제 궁극기가 다 찼어요. 그러면 얼른 한번 가볼게요. 이게 10초 쿨타임이 있는데 이것밖에 안 되는 게 너무 좋은 거인 것 같아요. 아쉽게 죽었어요. 그래도 저는 좀 더 몰린 곳에 쓰고 싶어서 그냥 안 쓰고 기다렸어요.
제 동생이 마우가를 했네요. 제가 kill을 많이 했어요. 지금 kill log에 엄청 많이 떠요. 지금 team kill이네요. 이거 제가 왠지 play of the game을 할 것 같은데 많이 기대돼요. 이거는 좀 많이 빨리 뛰네. 이게 살짝 좀 빨리 게이지가 모이네요. 아이, 적팀이 너무 많아서 좀 잠시는 도망가 있어야겠어요. 리퍼 궁극기는 처음에 제가 어떻게 쓰는 건지 잘 몰라서 잘 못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잘 할 수 있어요. 저희 팀에 제냐타가 궁극기를 써줘서 살 수 있었어요. 리퍼 이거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제가 이겼어요. 이번엔 제가 질 수도 있으니까 도망가야겠어요. 누가 올 것 같은데. 잠시 도망가야 해요. 이게 쿨타임이 엄청 빨리 도네요. 아쉽게 순간이동은 성공을 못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아까 kill을 한 번에 많이 해서 그런지 좀 더 자신감이 생기고 좀 더 침착해지는 것 같아요. 이게 점령을 하면 할수록 점점 저기가 멀어지는데 그래도 잘 할 수 있어야 해요. 저는 영어로 하지만 저 캐릭터가 한국인인 설정이라서 저기서 한국어가 많이 들리고 있어요. 이 마우가의 궁극기도 엄청 좋은 궁극기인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이 두 번째 perk를 찍을 때는 요 왼쪽 거를 선택해요. 이번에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도 모여있을 때 제 궁극기를 쓸게요. 이거는 판이 여러 개가 없으니 판이 하나니까 이게 궁극기가 초기화되는 일이 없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
멀리 있을 땐 안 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이 양쪽으로 쏘는 이 스킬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총알이 없을 때는 못 쓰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총알이 없을 때 못 쓰는 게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맞긴 해요. 아쉽게 상대 루시우가 궁극기를 써서 제 궁극기가 먹히지 않았어요. 제가 요즘 리퍼를 너무 즐겨하는데 이런 재미 때문에 하는 것 같아요. 제 동생이 저거를 잘 마무리해줬어요. 저기 저 솔저 뭔가 짜증나는데 처리해야겠어요. 이 스킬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방금은 멋있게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제 동생이 가둬줘서 지금은 에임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. 저기 리퍼가 있네요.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쉽게도 제가 이기진 못하고 도망가야겠어요. 우리 팀인 것 같은데 우리 팀이 맞았네요. 힐이 너무 빨라서 좋은 것 같아요. 방금도 조금 어깨에 힘을 줬던 것 같은데 제가 너무 힘을 주다가 어깨가 아픈 적이 있어서 좀 조심하고 있어요. 어깨에 힘을 너무 세게 주니까 어깨가 좀 아파서 며칠 동안 조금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분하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이기면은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팀이 이겼어요. 아마 Player of the Game은 저일 것 같아요. 역시 제가 맞네요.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까 계속 지고 있을 때도 있었는데 역시 이 장면이 나오는 건가 봐요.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